네, 펀치니들 실을 끼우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바늘을 준비해 주세요. 바늘과 동봉되어 있는 이런 철사가 있습니다. 이 철사를 이용해서 실을 빼내 줄 건데요. 준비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잘 봐주실게요. 바늘은 A, B, C, D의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D 부분에 맞추고 시작을 할게요. 이렇게 살짝 돌리시면 움직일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을 D로 맞춰주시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바늘의 길이가 이 정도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앞쪽, 이쪽이 뒤쪽이 되겠죠? 그래서 철사를 이용해서 저희가 실을 빼줄 건데 이 동그란 구멍의 밑부분, 이 밑에 부분에서 철사를 넣어 주실게요. 넣어서 가운데 부분으로 통해서 바늘의 윗부분으로 갈 수 있도록 넣어 주실게요. 네. 그러면 이렇게 윗부분에 철사가 나왔죠? 그래서 철사가 다 들어가지 않고 이쪽 부분에서 손으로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윗부분에 이 사이로, 철사 사이로 실을 넣어 주실게요. 실을 넣어 주시고 어느 정도 빠지지 않도록 길게 넣어 주시고, 다시 철사를 이 아랫부분에서 잡아당기시면, 쭉 잡아당기시면 아래쪽으로 실이 이렇게 길게 빠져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조금 이렇게 조절을 해주실게요. 조절을 밑에서 잡아당기시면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시면 길이 조절이 되겠죠? 그래서 이 상태, 이 부분이 빠지면 안 되겠죠? 계속 손으로 잡고 이렇게 연필 잡듯이 잡으시고 팽팽하게 당겨주신 다음에 이 사선 부분이 앞을 향하도록 하시고 이렇게 시작을 해주실게요. 네, 바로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액자의 문구에 내가 원하는 부분, 시작을 할 부분에 이대로 바늘을 꽂아 주실게요. 바늘을 쑥 여기 끝까지 꽂으시면 뒷부분에서 실을 뽑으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남겨놓은 실 부분이 있으시잖아요. 실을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실게요. 뒷부분으로. 그래서 길이 너무 길면 조절을 하시고요. 너무 짧으면 빠지기 때문에 조절을 해주실게요. 그리고 나서 너무 멀리 빼면 안 되겠죠? 멀리 빼면 실이 이렇게 늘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늘어졌다 하더라도 다시 뒤쪽 부분에서 잡아 당겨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정한 간격으로 나는 5mm씩 하겠다, 7mm씩 하겠다 정하셔서, 근데 너무 넓으면 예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5mm 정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5mm 정도로 저는 두 줄로 할 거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한 다음에 이 검정색 매직이 보이지 않도록 정말 이 바늘만 왔다 갔다 펀치 니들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서리 부분에서 다음 아래로 내려가야 될 때 방향을 바꿔주세요.